항소장 제출 후 변론기일 전 준비해야 할 사항은 무엇인가요? 항소장 제출 후 변론기일까지는 주장의 정리와 증거 준비가 핵심입니다. 우선 1심 판결문과 제출한 항소 이유서를 토대로 쟁점 사항을 명확히 재정리하고 법원이 중점적으로 검토할 가능성이 높은 부분을 중심으로 논리 구조를 보강해야 합니다. 새롭게 확보한 증거나 진술은 적법한 절차에 따라 제출 시기와 형식을 맞춰야 하며 증거 목록과 증거 설명서를 정리해 변론기일에 바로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또한 상대방 주장의 약점을 분석해 반박 논리를 구체화하고 예상 질문과 답변 시나리오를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증인이나 참고인을 소환할 계획이 있다면 기일 전 법원에 신청서를 제출해 증거 채택 가능성을 높여야 하며 서면과 구두 변론 전략이 일관되게 유지되도록 전체 진행 흐름을 점검해야 합니다. 이런 준비 과정은 소송 경험이 많을수록 효율적이므로 변호사의 검토를 거쳐 법률 논리와 절차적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맞춤형 전략을 세우는 것이 승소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입니다.